헌팅포차에서 만난 사람인데 가벼운 사람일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플에서 만난 사람인데 가벼운 사람일까요? 그거는 어떤 질문이냐면, 남자들 대부분은 사귀기 전에 스킨십하면 여자가 가볍고 쉽게 느껴져요? 사귈 마음이 안 생기나요? 그러진 않아. 이 그 스킨십도 분위기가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이게 정말 둘만의 분위기에서 서로 좋아하는 감정을 공유하는 느낌의 스킨십이면 그게 오히려 호감 표시지. 남자들은 근데 거기서 갈려. 좋아하는 전제로, 사귀고 싶은 사람 전제로는 아직 사귀기 전이니까 스킨십은 더 조심해야겠다. 또는 이건 기회다. 지금 여기서 잘 받아주고 연애를 시작해야겠다. 그렇게 두 개로 갈려. 근데 가볍게 느끼는 건 뭐냐? 그 진심을 다한 스킨십이 아니라 스킨십을 위해 진심인 척하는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남들 앞에서도 원래 스킨십을 잘했다든지, 아니면 원래 터치나 이런 게 많은 사람이야. 원래 좀 가벼운 이미지인 사람들도 있어. 그냥 술자리나 이런 데에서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다 터치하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이 사귀기 전에 스킨십하면 그냥 가볍게 느껴질 수 있지. 근데 원래 그런 스킨십 되게 조심스러워하고 안 좋아할 것 같은 사람인데 나한테 그랬다? 그러면 이거는 호감 표시라고 느끼는 거지. 사귀기 전에 스킨십을 했다? 그러면 무조건 가볍다. 이건 절대 아니야. 분위기나 상황도 중요하고 너의 평소 캐릭터, 행실도 중요해. 근데 남자 입장에서 내가 사귀고 싶은 여자였는데 진심을 다한 스킨십이 나한테 온다? 완전히 thank you죠. 어플 같은 데서 만나면 가볍게 생각하냐고? 누가? 남들이 보기에 아니면 서로가? 헌팅포차에서 만난 사람인데 가벼운 사람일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플에서 만난 사람인데 가벼운 사람일까요? 그거는 어떤 질문이냐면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야. 어떻게 보면 나도 똑같이 헌팅포차 가서 똑같은 사람 만난 거야. 너가 느끼기에 너가 안 가벼운 거면 그 사람도 안 가벼운 사람일 수 있어. 가벼운 사람은 어디에나 존재하고 진중한 사람은 어디에나 존재해. 아, 물론 진중한 사람이 헌팅포차에 갈 확률이 조금 낮아질 순 있어. 근데 그거 떠나서 나도 내 스스로 가볍다 생각하면 상대방도 가벼운 걸 거고, 아니 나는 진짜 그런 사람 아닌데 헌팅포차 간 거야 하면 상대방도 그런 사람일 수 있다는 거야. 헌팅포차 이미지 자체가 가벼우니까 내가 갈 때도 눈치 보면서 갈 수도 있겠지. 근데 나는 가벼운 사람 아닌데 헌팅포차 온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지. 그럼 상대방도 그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내가 가벼운 사람 아닌데 나 진중한 사람인데 너무 힘들고 사람 만나고 싶으니까 아, 사람 어디서 만나지 하다 노력해서 만난 게 어플에서 만난 거야. 아, 근데 어플에서 만났으니까 가벼우려나? 아, 이상한 사람일까? 신중하고 조심하는 건 당연히 좋습니다. 어플이나 헌팅포차든 어디든 모르는 상태에서 만났을 때는 의심하고 걱정하는 건 좋아. 근데 편견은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건 맞아. 맞아. 복합적인 사고가 필요한 거지. 어플에서 만났으니까 가볍다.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편견을 보지 말고, 어플에서 만났어도 나도 어플을 통해 상대방이 만난 거니까 나도 상대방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들을 하면 상대방도 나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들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면 나는 거기서도 좋은 사람 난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봐. 근데 나는 항상 얘기하지만 뭐 인스타를 통해 만난다, 뭐 어플을 통해 만난다, 온라인 통해서 만난다, 나는 존중해. 근데 내 얘기 듣고 어플에서 사귀어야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맞아요. 편견은 아니지만 위험한 사람들이 많은 건 사실이고 조심해야 되는 것도 사실이야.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위험한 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어플이나 뭐 온라인 통해서 만나는 사람이면은 또는 뭐 헌팅에서 만나는 사람이면은 분명 조심하게 상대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만남을 이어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저기 계속 발을 굴러 살다 보면 조금 알다가도 몰라. 그 발목 또다시 실수하고 나를 탓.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죠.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 그러죠.